안녕하세요. 나만의 매력을 찾아 떠나는 남자 이야기 더 챔플맨입니다. 네, 벌써 겨울이 시작되었고요. 눈이 저렇게 많이나 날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네, 당황스럽긴 하더라고요. 갑자기 눈이 확 오고 그래서 음, 그리고 이제 일을 하고 와서 이제 집에서 빵을 사와서 빵이랑 짜파게티를 먹고 네, 하루의 마무리를 하였고요. 네, 요즘에 일이가 땡깡이 많이 늘어가지고 요즘 당황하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해맑을 때는 엄청 이쁜데 또 울고 뗐을 때는 조금 뭐 전 어차피 제삼자 입장이니까 네, 어쨌든 똑같은 부모 입장으로서 좀 힘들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근무할 때 이제 회원님께서 힘들 것 같다고 해서 샌드위치랑 우유를 사다 주셨는데 어, 한사코 네, 거절을 했음에도 사주셔갖고 네, 맛있게 잘 먹었고요. 어, 이제 제가 근무 환경이 아무래도 <clears throat> 이제 인포에서 계속 있는 거다 보니까 이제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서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어, 또 공부하다 보니까 또 눈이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눈 보는 재미가 있구나 네, 싶어서 계속 찍어봤고요. 어, 이제 집에 가면 이제 딸아이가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요즘에 탯줄 도장이라고 해가지고 네, 이제 그 탯줄을 말려서 도장을 이제 만드는 건데 아내가 열심히 하고 있고 전 열심히 애를 보고 있습니다. 네, 아내가 저보다 손재주가 좋아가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이제 회원 관리랑 이제 체육관 홍보예요. 그래서 열심히 제가 어, 운동 영상 하는 거 찍고 홍보해서 올리는데 사실 저는 운동을 하는 게 목표가 아니고 홍보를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네, 뭐 자세가 좋지 않더라도 네, 개의치 않습니다. 네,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반동 보이시나요? 반동? 뭐 전 복싱 선수니까, 킥복싱 선수니까 반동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네, 오랜만에 어깨 운동도 하고 네, 여러 가지 했는데 어, 다 힘들더라고요. 아직도 왼쪽 어깨는 많이 안 올라가네요. 음, 몸도 많이 틀어져 있고 음, 풀업도 하긴 하는데 네, 간신히 세 개 했습니다. 세 개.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오랜만에 하니까. 간신히 딱 하고 이제 그 팀장님이 예전에 알려주셨던 거 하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운동을 몇 달 쉬다 보니까. 네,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크림 파스타를 만들었는데 소스가 좀 많이 묽게 돼서 네, 다음에 또 시도해봤는데 망했습니다.
네, 레시피가 따로 없다 보니까. 그리고 항상 이제 지금은 어머님이 샤워를 해주시고 아이 그 목욕을 해주는데 이제 저는 옆에서 저렇게 잡고 있습니다. 근데 아 이번에 애가 물 먹어가지고 제가 잘못 하나 잘못 이제 잡고 있어가지고 네, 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주말에 잘 때는 예, 제가 이렇게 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래도 아내가 더 많이 봅니다. 저건 팬티가 아니고 바지입니다, 여러분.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제가 생각보다 많이 웃네요. 예, 제가 요즘에 힘들어서 많이 웃질 못했는데 예, 저도 모르는 내 모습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만큼 저에게 아이는 엄청 소중하고 이제 꿈 같은 일이기 때문에 음, 요즘에 예, 참 이루 말할 수 없이 행복하기도 하고 네, 불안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애가 거의 잠들기 직전이어서 몽롱한 상태입니다. 예, 잠들죠. 네, 잠들다가 또 이불에 딱 내려놓으면은 또 어떻게 알고 또 바로 깹니다. 예, 진짜 신기해요. 항상 네, 내려놓을 때마다 저렇게 안고 있으면은 금방 잠드는데 이제 이불에 딱 내려놓는 순간 바로 웁니다. 예. 와, 어떻게 알고. 예, 이렇게 이게 딱 잘 때는 한 세네 번 정도 시도하고 이제 애도 지치고 저도 지쳤을 때 네, 저렇게 잠이 듭니다. 닮았나요? 예, 주변에서는 엄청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한마디로 큰일이란 얘기죠. 근데 다행히 점점 아내 얼굴을 찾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저렇게 또 웃기도 하고, 네, 문맥, 맥락이 안 맞죠? 네, 이해해 주십시오. 제가 이제 더빙을 할 때 영상을 보면서 더빙을 하다 보니까 네, 이런 순간들이 몇 번 있습니다. 음, 애가 웃으면 참 너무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더 다 저 닮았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씩 아내 얼굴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이제 오늘은 조금 분량이 많아서 네, 양이 좀 됩니다. 네. 일단 요즘에 틈틈이 아이랑 얼굴을 사진을 이제 많이 찍고 있습니다. 네, 닮았나요? 엄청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주말에는 이제 아내가 쉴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주말밖에 없더라고요. 이제 왜냐면 평일에는 아내가 제가 저녁에 올 때까지 계속 다 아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주말밖에 시간이 안 나서 이제 아내한테 그래도 잘하고 편히 자라고 제가 보려고 하는 편인데 그래봤자 두 시간이에요. 예, 모유 먹는 시간이 두 시간 간격이라 아내가 자봤자 두 시간 정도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뭐 모유 먹이고 또 바로 잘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인데 그마저도 예, 제가 체력이 안 돼서 잘 때가 많아요. 음, 미안한 일이죠. 고마운 일이고 그래도 네, 다 이해해주고 옆에 저기 핑크색 이불 밑에 아내가 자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배속으로 돌리고 있지만 정말 쉽진 않더라고요. 예, 앉아서도 안아보고 일어서서도 안아보고 아이가 이제 아내보다 저한테 안겨있는 걸 굉장히 불편해하고 어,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노하우가 없다 보니까 계속 자세를 바꿔가면서 아이를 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이를 보면은 그런 얘기가 많아요. 실물이 훨씬 낫다고. 예, 제가 영상을 잘 못 찍어가지고 아이가 조금 통통하게 나오는데 그렇게 통통하진 않습니다. 실제로 보면. 네, 저도 뭐 앉다가 잠들기도 하고, 네, 뭐 자꾸 자세를 바꿔보면서 버텨보기도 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음, 아이를 본다는 게, 아빠가 된다는 게 내 옆에서 간접적으로 봤을 때랑 내가 직접적으로 계속 케어를 하는 거랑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이를 키울 때마다 이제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나고, 아, 내가 진짜로 힘들게 자랐구나라는 생각이 예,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짧은 시간에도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아이가 웃으면은 즐겁고, 아이가 울면은 속상하고, 또 아이가 안 자면은 화가 나기도 하고, 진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이 들기도 하고 눈물도 나게 하는데, 어, 한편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뭐 부자는 아니니까 아이가 겪어야 할 이 힘든 세상을 이제 겪어야 되는 것 자체가 또 그 부분도 좀 미안하기도 하고, 또 조카가 나왔는데 요즘에 동생이 조카가 너무 안 나온다고 딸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그래서 네, 찍었습니다. 네, 귀엽죠? 네, 멍 때리고 보고 있어요. 지금 저게 셀카로 찍는 거라서 이제 조카가 예, 지 얼굴을 보고 있는데 신기한가 봐요. 예, 자기 얼굴을 볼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근데 진짜 신기한 건 유전자가 무서운 거는 동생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예. 근데 또 미묘하게 또 재수 씨도 있고, 네, 진짜 유전자라는 건 신기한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신기해서 보고 있죠. 이제 조카가 이제 돌잔치예요. 이제 일 년, 태어난 지 일 년이 돼가지고 지금 졸, 돌잔치를 준비하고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은 이제 이십칠 일생인데 한 십 일 정도, 이 주 정도 빨리 진행했습니다. 네, 나중에 이제 저도 이제 십일 개월 되면은 이제 돌잔치를 해야 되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게 나와가지고 네, 사실 침대 위에 올려놓은 거거든요. 음. 근데 뭐 좁으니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조카와 이제 딸아이의 네, 오붓한 시간을 만들어 줬는데 조카가 딸아이한테 관심이 없어요. 아직 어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그냥 신기해만 하다가 그냥 다시 내려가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아빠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조카가 아직 힘 조절이 어려워요. 예, 그래서 이제 어머니도 이제 조카가 할켜가지고 네, 흉터가 생기셨거든요. 그래서 좀 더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동생이 잘 네, 막아주었습니다. 투샷이 생각보다 귀여워서 네, 이걸 썸네일로 쓸 생각입니다. 네, 귀엽죠? 네. 조카도 이제 생각보다 커서 일 년 사이 이제 안기가 무겁더라고요. 어깨도 아프고 팔꿈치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아이들은 언제나 무럭무럭 자라는 것 같습니다. 네, 딸아이는 열심히 자고 있네요. 저렇게 신기해하는 거 한 삼 초? 네. 이제 다 누워있는데 저건 의도적으로 찍은 사실입니다. 네, 동생이 눕혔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네, 귀엽죠? 네. 다시 일어나서 이제 도망가려고 다시 붙잡혀서 <laughs> 저렇게 강제로 찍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돈 이제 댁에서 오셔가지고 네, 중국집에서 중국 음식 먹고 이제 본격적인 돌잔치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를 집을지 네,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이제 아버지는 이제 저한테 이제 판검사가 되라고 어렸을 때 굉장히 본인이 이제 법대를 나오셨기 때문에 이제 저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셔가지고 그러셨었는데 제가 못했잖아요. 네, 공부도 안 했고 좋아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이제 손자한테 네, 저 봉을 잡기를 원했는데 네, 잡질 않았습니다. 네, 뭘 잡았냐? 다 걷어내고 돈도 걷어내고 예, 자본주의에선 돈이 짱인데 네, 돈을 걷어내고 지금 열심히 뭔가를 잡으려고 하는데 지금 반지를 껴놨고 애가 되게 거슬리나 봐요. 음. 그래갖고 이제 반지를 보면서 이제 계속 잡기를 시도하고 있는데 또 마패도 버리고 이제 다 버리더라고요, 그냥. 음. 어, 청진기도 버리고 책도 버리고 네. 계속 자기 손가락을 보죠. 불편하니까. 음. 아버지는 계속 봉 잡으라고 하고 있는데 밀어내고 네.
고르고 있습니다. 사실 책 고를 줄 알았는데 관심을 보여가지고 그냥 버리고 저 벼루를 잡았습니다. 네, 신기합니다. 뭐 사실 저걸 짚는다고 저렇게 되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네, 어이 무슨 무슨 자유의 여신상 같죠? 네, 저걸 들고 네, 이제 끝냈습니다. 네, 그래서 아버지가 봉을 강제로 쥐어주고 있는데 네, 들긴 들었네요. 네. 네, 다시 한번 조카의 돌잔치 일 년 생일을 축하하고, 네, 이제 재수씨가 끝까지 이제 얼굴 모자이크 처리해달라 그래갖고, 아우, 모자이크 처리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예 블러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네. 어, 이제 조카도 잘 자라고, 아무래도 조카가 장손이거든요. 음, 장남이기도 하고, 음, 아무래도 이제 허씨 집안을 잘 이끌어 가야 되는, 네, 첫 번째 스타트이기 때문에 잘 자라서 이제 제 딸 아이나 그 뒤에 아이들도 잘 챙겨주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